사후 세계에 관한 영화, 드라마가 쏟아져 나오는 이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우리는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신호를 보냈다. 영화로, 음악으로, 그림으로, 그리고 하늘과 구름으로 가능한 한 모든 채널과 통로를 이용하여 깨달음을 주었다. 그것은 시대가 바뀌었고 더는 책을 보지 않는 영혼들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후 인간은 빠르게 진화하고 빠르게 훼손당했다. 당연히 우리도 바빠질 수밖에. 급하게 천사들을 양성해야 하는 부담도 늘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미성숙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천사들이 그들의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많은 오류가 발생하기도 한다. 잘못된 영을 거두어오기도 하고 이 단계 두려움과 분노의 조절을 마스터하지 못한 천사들은 곳곳에서 실수를 연발한다. 우리가 궁여지책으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인간, 너희 스스로 영성을 깨우게 하는 방법이다. 그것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놀라운 전파력이 있고 마음, 즉 영으로 각인되는 것이므로 어긋날 확률이 낮다. 요즘 사후세계와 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책과 영화나 드라마가 쏟아져 나오는 것은 모두 예정된 우리의 시나리오다. 사후세계와 카르마의 간접 체험을 통해 너희의 두려움을 저하시켜주기 위한 시그널이다. 두려움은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 너희들이 빠르게 진화하고 지구를 훼손하게 된 이유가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 잊지 마라. 두려움과 선함은 공존하며 함께 자란다. 두려움은 항상 한 뼘씩 먼저 자란다. 그것을 바꾸는 것은 영적 성장뿐. 그것이 가능해지면 두려움은 녹아 거름이 되리라.